텅 빈 충만, 운계 박충선. 청빈한 선비가 등에 지고 가는 텅 빈 파랑에 담긴 무욕의 충만을 어찌 세상이 알리요. 목숨까지 비워내며 구원을 위해 제물이 된 텅 빈 은혜의 땅에 감사로 가득한 충만을 어찌 육안으로 알리요. 누구도 쉽게 볼 수 없는 영역에 가슴 벅차게 환희로 차오르는 텅 빈 충만. 멀리까지 울리는 종소리의 울림도, 포근한 화음의 앙상블도, 애절하게 애원하는 단소소리도 내공에서 시작되는 텅 빈 충만에 풀어내민 것을. 깊은 우물에 떨어지는 빈 두레박 소리, 잠잠해진 소리 위에 가득 고이는 맑은 물, 굴절 모르는 룩족의 빈 대궁에 서려있는 곧은 선비의 기상마저도 텅 빈 충만의 절개인 것을. 아무리 넘쳐 흘러도, 아무리 높이 쌓여도 무너지지도 부서지지도 않는 투명하게 아름다운 텅 빈 충만의 평온함이여.